국내 최대 규모 푸드쇼 팔도 먹거리 총집합. 마흔대를 위한 힐링푸드 마흔앓이 상회. 백 퍼센트 국내산 식재료, 독보적인 고퀄리티 식품, 건강까지 챙기세요. 조리의 간편함, 합리적인 가격, 기발한 아이디어 식품, 소비자를 위한 푸드. 에이치앤알 가정간편식, 전라북도 대표식품 집합소, 전북에만 있는 특산품, 소비자가 찾던 바로 그 식품, 식품 전문가들이 만든 안전한 먹거리, 먹어보면 다시 찾게 되는 맛. 서두르지 않으면 이미 품절.
만드는 사람들.